안녕하십니까. 독신 임성관입니다. 자, 제가 촬영본을 유튜브에 올리면서 얼마나 많은 분들이 구독을 해 주시는가를 거의 매일마다 확인하고 있는 중인데, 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꾸준하게 소개가 되면서 한 분 한 분 들어와 주고 계셔서 네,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네, 앞으로 제가 조금 더 열심히 노력을 하면서 영상을 준비하고 올리게 되면 더 많은 분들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분들에게도 미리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독서교육 환경 가운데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봐 드리겠습니다. 사실 가정은 모든 자녀들이 만나는 일 차 환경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또한 부모님들은 일 차 교사라고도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곳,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독서 교육은 이미 거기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부모님들은 네, 적어도 제가 만나 배웠던 분들, 그리고 만나지는 못했어도 워낙 우리나라의 교육열도 있고, 게다가 분명히 부모님이라면 자녀가 독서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잘하고 그 결과 성적 잘 나와서 나중에는 결국 당당한 사회인이 되기를 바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것은 모든 부모님들의 가장 기본적인 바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시죠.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독서라고 생각이 드는데, 앞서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는 옛날부터 태교를 중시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모가 아이를 가지면 이미 그때부터 많은 것들을 조심하기도 합니다만 특히 교육에 신경을 쓴다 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부터 이미 태내에 있는 자녀와 교감을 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회가 거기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향후 출산을 하고 난 뒤, 즉 아이가 출생을 하고 난 뒤에 계속 발달을 해나갈 텐데 그런 가장 기반이 된다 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독서 역시 마찬가지이죠. 즉 복중에서 부모님의 음성을 통해 이야기를 듣고 태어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특히 훈련도 되어 있고 또한 이야기의 즐거움도 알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당연히 독서 습관도 길러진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자녀들이 이제 영유아 시기가 되게 되면 많은 부모님들이 열심히 읽어주기를 실천하십니다. 이 또한 굉장히 중요한 활동이다. 그렇기 때문에 틈이 날 때마다 읽어주셔라 라고 저희는 제안을 드리고도 있는데, 왜냐하면 이런 계획 과정들은 자녀들에게 정신적인 안정감을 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래도 부모와 함께 있는, 또 함께하는 활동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 속에서 당연히 본인은 사랑받고 있고 또 이들이 나에게는 안전한 울타리다 라는 생각을 할 거기 때문에 정신적인 안정감을 갖게 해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불어서 부모들의 음성을 통해서 모국어를 듣죠. 그리고 나중에는 본인이 읽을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을 발달을 시켜 나갈 텐데, 바로 그 기회가 되는 것이 또 부모님들이 책을 읽어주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 모국어 습득에 도움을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외에도 어쨌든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발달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뭐 영유아, 아동 청소년기까지는 발달만이 아니라 성장 그리고 성숙도 함께하는 시기죠. 그렇기 때문에 부모와 함께하는 여러 활동들, 특히 이제 그 중에서 책을 읽어주는 것, 읽는 것은 상당히 많은 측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부모들의 노력 독서 지도에 대한 측면인데, 자녀가 물론 뭐 영유아 때부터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초등학생이 되게 되면 아무래도 본격적으로 학습을 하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학원들을 많이 보내시기 시작을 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독서 관련된 학원들 혹은 도서관이라든가 외부 프로그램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는 분들도 점점 많아지게 됩니다. 결국 학생들의 독서 능력을 조금 더 높이고자 하는 시도라는 것은 잘 알겠습니다만, 문제는 이런 과정들이 오히려 역효과를 내는 경우들이 있죠. 그러니까 즉 그전에는 부모님들이 책을 읽어주는 시간만이 아니더라도 본인들이 자발적으로 열심히 책을 읽었어요. 그런데 이때부터 어떤 과제가 주어지기 시작을 하기 때문인지 점점 점점 잘 읽던 책을 읽지 않는다 라는 그런 상황의 변화도 일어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즐겁게 독서를 할 수 있게 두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어쨌든 체계적인 교육이 필요한 면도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덜 원하거나 아예 원치 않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학원을 보내는 것이 좋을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학원을 가든 다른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든 변함없이 독서를 사랑하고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사실 그런 아이들은 굉장히 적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부모님들이 고민을 하시는 걸 테고요. 우리의 바람이라면 어쨌든 독서를 혼자 본인이 원하는 것만 할 수도 있게 둘 수 있지만, 네, 그러면은 또 만화책으로 빠질 수도 있고 기타 필요한 능력들을 차근차근 채울 수 없을 거라는 그런 불안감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적정한 교육이 필요하기는 한데 그런 교육들이 실시가 되고 또한 과제 등등이 주어지면서 부담감을 더 느껴서 결국에는 잘 읽던 책도 읽지 않게 된다 라고 하는 결과로 흘러간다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자녀가 중고등학생이 된다. 그러면 아무래도 독서보다는 학교 성적, 뭐 등급, 그리고 상위 학교로의 진학 조금 더 관심이 쏠리긴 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독서 지도가 계속 이루어질 필요가 있겠죠. 특히 이때 많이 행해지는 독서는 진로 독서가 되겠는데, 아무튼 이 또한 하나의 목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그 발달 단계에 맞는 그런 상황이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지는 내용은 환경 조성에 대한 부분인데, 어쨌든 환경이 조성되면 거기에 맞춰서 또 무엇인가가 이루어지기도 하죠. 방금 설명해 드렸던 독서 지도에 대한 측면들도 사회든 학교든 가정이든 환경이 갖추어져 있을 때 본격적으로 수행할 수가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환경 조성에 대한 측면으로 연결을 지어서 이야기를 드려보고자 하는데, 요즘에도 이런 가정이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아직까지도 어떤 가정에 들어가게 되면 거실 한가운데에 상당히 큰 텔레비전이 자리를 하고 있고, 또 방마다 피씨라든가 뭐 태블릿이라든가 스마트폰이라든가 등등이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그런 것들을 아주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일 텐데, 아무래도 그러면 물론 그런 미디어들을 통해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만 자연스럽게 상대적으로 독서는 덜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전에 어떤 언론사가 조금 더 강조를 하여서 거실을 서재로 바꾸는 그런 뭐 이벤트, 행사, 그리고 동참하는 분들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때 거실에 있던 텔레비전을 아예 밖으로 내보내거나 아니면 안방으로 옮기는 분들이 꽤 많았는데, 아마 그런 경향성이 이어져서 지금도 텔레비전을 아예 설치하지 않거나 아니면 부모님들이 쓰는 방에만 두는 가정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즉 거실을 서재로 꾸민다 라는 이야기인데, 아무래도 거실에 텔레비전이 있으면 가장 먼저 귀가했을 때 하는 행동 중에 하나가 리모컨을 집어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아예 텔레비전을 치우게 되면 볼 기회가 그만큼 줄어든다. 그러면 그 남는 시간들에 뭘 할 것인가? 아무래도 책을 더 많이 보지 않겠느냐. 또 마침 거실의 서재처럼 책을 많이 꼽아놓은 상황이라면 어쨌든 그쪽에 더 관심을 둘 것이다 라는 맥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실만 서재로 꾸민다고 될 것은 아니고, 사실은 일 차 교사인 부모들이 먼저 자녀들에게 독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노력이자 환경의 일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전히 아이들은 부모들의 많은 측면들을 보고 따라서 배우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내 부모님들은 티비를 보는 시간은 거의 없고 주로 거실에서 책을 보는 그런 장면들이다 라는 인식이 생긴다면 자연스럽게 그 가정의 자녀들은 독서를 더 많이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늘 예외인 경우들은 있어요. 네, 가끔 부모님들은 안방에서 드라마 보면서 뭐가 그렇게 즐거운지 큰 소리로 웃으시면서 자녀들에게만 방에 가서 책 읽어라, 공부하라 라고 강요하시는 분들도 있죠. 물론 반대로 부모님들이 열심히 거실에서 독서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어도 또 어떤 자녀들은 전혀 동요를 하지 않습니다. 굳건하게 내가 좋아하는 게임만 할 것이다, 아니면 밖에 나가서 뭐 축구나 할 것이다 라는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모든 자녀들이 부모들이 아무리 실천을 한다고 해도 그걸 다 수용하는 건 아니다 라는 이야기인데, 그래도 어쨌든 환경이 그렇게 갖추어져 있으면 조금 더 독서할 가능성이 높다 라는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나아가서 체험 기회들도 많이 마련을 하시죠. 마침 사회 환경 또 이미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도서관이라든가 서점이라든가 우리 가정 근처에 있기 때문에 틈틈이 그런 곳들을 가서 그곳에서 책을 구입하기도 하고 혹은 읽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도서관 등에는 독서 활용 프로그램들이 많이 계획 및 실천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적절히 잘 활용한다 라는 맥락이 되겠습니다. 이런 참여 경험들은 거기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선 자기에게 적용을 시켜서 본인을 발전시키는, 그리고 나아가서는 사회와의 관련성들도 모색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 본인을 넘어서 가정과 사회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과 같이 부모님들은 자녀를 갖는 순간부터 또 태어나서 키울 때 상당히 많은 측면의 노력을 기울입니다. 독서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특히 교육, 학습 이런 측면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신경을 쓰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독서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제가 중간중간 예외가 있다라고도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이미 나는 충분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한테는 그런 부분들이 통하지 않는 것 같다, 따라서 아쉽다, 여전히 고민스럽다 라는 분들이 계시긴 하겠습니다. 그래도 부모님들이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을 하시게 되면 뭐 백 퍼센트 모든 자녀들이 다 독서를 좋아할 것이다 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상당히 많은 기회들이 제공되기 때문에 분명 그 안에서 얻는 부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계속 이런 기회 마련에 노력을 기울이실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